자, 게스트 나와주세요.
안녕하십니까.
<laughs> 게스트 나와주세요.
안녕하세요. 돼지맨입니다.
이분은 마스크맨이고요.
안녕하십니까. 마스크는.
이분은 돼지맨입니다. 빨리 촬영합시다. 빨리 오늘 해야 돼.
네.
4분밖에 안 남았어. 4분.
아, 이 카드 똥이네요.
<laughs> 이거 오세손 건데. 이거 돼지맨 카드고요. 이게 마스크맨 카드예요. 원래 자리가 이렇게가 아니었는데.
갑시다.
<laughs> 이어서 촬영하고요. 실수로 얘가 중지 좀 버튼 눌러서 그렇고요.
아, 끊긴 거예요?
빨리 빨리 내가 한다.
아니, 아니요. 색깔 바꾸기다.
자, 노랑 2, 빨강 2니까 노랑 2 되죠?
색깔 바꾸기요, 색깔 바꾸기.
2 합니다.
어떻게 알았냐, 색깔 바꾸기 있는 거. 자, 순서 바꾸기. 그럼 또 나죠?
색깔 바꾸기. 색깔 파란색.
그럼 또 순서 바꾸기. 그럼 또 이 사람이죠?
파란색, 파란색.
<laughs>
안 돼!
아이, 재밌다.
하세요.
가져왔어?
응.
안녕.
그러면 또 잠깐만, 난가? 아, 오빠다, 오빠다. 마스크맨이죠. 자, 파란색 7 냈고요.
저는 저승사자도 아니고 은약사자도 아니고 아무도 아닙니다.
안녕하세요. 하얀 좀 가릴게요.
노란색 7.
잠시만요. 주고 있으세요. 안녕.